안녕하세요. 꼼지락제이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짧은 영상 준비했는데요. 연말 모임 또는 신년 모임 때 가까운 지인들께 선물하려고 만들어 두었는데 한번 여러분들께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주 작은 크기의 에어팟 케이스 완성했고요. 코바늘 초보자분들도 쉽게 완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키링을 열어서 에어팟 딱 맞는 사이즈로 완성했거든요. 가로 7cm, 세로 8cm 정도 되게 일부러 약간 깊게 완성했는데요. 사이즈 조절은 어렵지 않으니까 원하시는 사이즈로 응용하셔서 완성하시면 됩니다. 촘촘한 짧은뜨기로 연결을 해왔고요. 이렇게 끈에다가 키링을 연결해서 우리 가방에다 연결해 주시면 돼요. 사용하고 있는 제가 버킷백에 보여드릴 건데요. 토트백이나 가죽 가방 손잡이에 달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달고자 하는 공간에 넣고 여기 에어팟 하나 넣어서 이렇게 키링 열어서 이렇게 끝에 쪽에 두 가닥이나 세 가닥 실이 걸리도록 걸어만 주시면요. 사이드 미니백이 하나가 완성이 됩니다. 저는 신년 모임에 친구들 선물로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남아있는 짜투리 실들을 활용해서 지금 여러 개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 아주 귀여운 가죽 라벨 달아서 활용을 해주었습니다. 이 가죽 라벨은 3cm 아주 작은 크기인데 두 가지 컬러 이렇게 있어서 하나씩 연결해 봤어요. 오늘 굉장히 빠르고 심플하게 한번 에어팟 케이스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귀여운 벨벳 에어팟 케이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요. 가로 길이는 대략 7cm가 조금 넘고요. 자, 높이는 대략 8cm 정도 됩니다. 조금 더 깊이감 있게 완성했는데 사이즈 조절은 아래쪽에 사슬이랑 단수로 조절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전체 이렇게 길이는 대략 한 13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완전히 작은 크기여서 에어팟 하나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예요. 벨벳 에어팟 케이스 하나 완성하는 데 필요한 재료들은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리네아의 빅 벨벳실 활용했는데요. 귀도리 뜨고 남은 실들 활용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한 볼에 100g 정도 들어있는 실이어서 총 5개 완성하실 수 있거든요. 한 개 완성하는데 대략 19에서 20g 정도 실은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이 끝에 부분에 아무래도 가방에 연결하기 편하도록 키링을 연결을 해왔기 때문에 키링이랑 그리고 귀여운 가죽 라벨 활용해 주시면 돼요. 가죽 라벨은 제가 굉장히 작은 사이즈로 준비했는데요. 큰 사이즈는 조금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아서 미니미 사이즈입니다. 대략 3cm 정도 길이가 되는 작은 크기의 핸드메이드 라벨을 이렇게 앞쪽에 장식으로 달아줄 거예요. 자, 그 외에 필요한 재료들은요. 모사용 코바늘 10호 바늘, 6mm 바늘 이용해 줄 거고요. 가위, 돗바늘, 단수링 2개 정도 준비해 주시면 돼요.
저는 사용하던 빅 벨벳실 활용할 건데요. 컬러 번호가 506번 컬러 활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총 100g 정도 들어있는 실인데요. 손땀에 따라 4개에서 5개 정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모사용 코바늘 10호 바늘에서 왕코바늘 8mm까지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모사용 코바늘 10호 바늘 6mm 바늘 활용해서 한번 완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빅 벨벳실은 가장 먼저 시작할 때 이렇게 끝에 부분에 정돈을 해주지 않으면 계속 풀리거든요. 그래서 가장 끝에 부분을 잡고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날아다니는 벨벳실이 떨어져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심지실 두 가닥 실을 불로 지져서 약간 풀리지 않도록 지져줄게요. 빠르게 이렇게 한 번씩. 자, 그러면 더 이상 풀리지 않게 활용을 하실 수 있어요. 가장 먼저 꼬리실은 대략 한 3cm 정도 남겨준다 생각하고요. 이렇게 왼손에 실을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 쫀쫀한 느낌으로 저는 뜨개를 할게요. 자, 그대로 걸려있는 실 뒤쪽에 바늘 넣어서 한 바퀴 감아줄게요. 그리고 실 걸어서 이 사이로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매듭을 하나 만들어 준 거여서 코로 새지 않아요. 꾹 당겨서 조그맣게 만들어 주세요. 사슬뜨기 7개를 바닥코로 잡을 거거든요. 그대로 바늘에 걸려있는 고리가 너무 느슨하지 않도록 저는 왼손을 한번 당겨주고 실 걸어서 통과. 이렇게 첫 번째 사슬을 만들어 줄게요. 우리가 쭉 사슬뜨기를 7개 연달아 해올 건데요. 첫 번째 사슬을 찾기 어려울까봐 여기 V자 중에 한 가닥의 마커를 챙겨 둘게요. 빅 벨벳실이라 정확하게 보이지 않는데요. 이렇게 V자 모양의 그리고 심지실이 만져지거든요. 이렇게 한쪽 가닥에 바늘을 걸어 둘게요. 자, 이렇게 사슬뜨기 한 개 해주셨으면 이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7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7번째 사슬은 왼손으로 제가 표시를 꼭 해놓도록 할게요. 그대로 기둥사슬 한 개를 더 떠주세요. 자, 그리고 바로 왼손에 표시해놨던 7번째 사슬에 짧은뜨기 한 코를 그대로 넣어줄게요. 우리가 벨벳실은 뒷코 찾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그대로 앞에 보이는 사슬에 한 가닥의 바늘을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대로 V자 중에 한 가닥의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방금 했던 짧은뜨기 위쪽에 사슬에 마커를 또 걸어두도록 할게요. 영상에서는 코가 잘 보이지 않는데요. 우리가 기본 기법으로만 뜰 거니까 제가 그대로 벨벳실로 연달아 떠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손으로 만지면 이렇게 그 밑에 또 이렇게 길게 V자 모양의 코가 만져지거든요. 자, 두 번째 코에도 한 가닥에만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고 나와주세요. 이렇게 당겨서 길이감을 맞추지 않고 저는 이쪽 왼쪽 길이가 좀 짧게 만들어 둘 겁니다. 그리고 그대로 실 걸어서 위쪽으로 통과. 이렇게 지금 짧은뜨기 두 개를 해왔어요. 가장 끝에 코까지 7개 코를 떠줄게요. 자, 세 번째 코도 너무 느슨하지 않도록 왼쪽에 있는 고리가 너무 느슨해지지 않도록 살짝만 당겨놓고 짧은뜨기 이렇게 한 코 한 코 떠줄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번째는 마커 걸어놓은 바로 위쪽에 한 가닥이 만져질 거예요. 여기 마지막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자, 짧은뜨기는 약간 이런 식으로 촘촘하게 떠야 모양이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서 촘촘하게 떠주고 있어요. 그대로 아래쪽에 한 코 한 코 7개 짧은뜨기가 반대쪽에 들어가도록 떠올 거예요. 그래서 코너 부분에는 짧은뜨기 2개가 들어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마커 걸어놨던 공간 또는 방금 짧은뜨기 했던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구멍이, 요 구멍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마커 걸어놨던 공간에 바늘을 넣어주셔도 되고요. 방금 했던 짧은뜨기 다리 아래쪽에 요 꼬리 쪽에 바늘을 넣으면 쑥 들어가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커는 빼놓도록 할게요. 꼬리실도 같이 숨기면서 한 바퀴 두르면서 떠주는 거예요. 그대로 실 걸어서 짧은뜨기 하나. 지금 방금 한 짧은뜨기는 자세히 보면 가장 마지막 코에 같은 공간에 짧은뜨기 두 개를 해준 거예요. 그럼 코너에 짧은뜨기 두 코를 해주셨으면 마커는 생략할게요. 그리고 이제 아래 한 코 한 코 6개만 더 떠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져보면 방금 떴던 코가 좀 커져 있어요. 제 손이 나오거든요. 그 바로 밑에 쪽에 만져지는 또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을 촉감으로 찾아서 꼬리실 안쪽에 넣으면서 짧은뜨기, 여기 짧은뜨기 이렇게 두 코를 해줬습니다. 아래쪽에 7개 되돌아오면서 한 코, 두 코 해준 거예요. 자, 또 방금 떴던 코 손가락이 나오는 거 보이죠? 제 손톱이 나오는데요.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만져보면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손톱이 나오는 이 공간에 바늘 넣고 꼬리실 숨겨주시면서요. 짧은뜨기 3개 이렇게 7개가 되도록 떠주시면 돼요. 넷, 짧은뜨기가 조금 익숙하신 분들은 이렇게 바늘 넣는 공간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방금 떴던 공간 바로 옆쪽에 자, 공간에 한 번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도안은 굉장히 간단하게도 아래쪽에 7개 짧은뜨기, 그 반대편 대칭이 되도록 7개 짧은뜨기, 가장 끝에 코랑 첫 번째 코에는 동일한 공간에 짧은뜨기 2개씩 떠주셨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요게 바닥 모양입니다. 그리고 마커 걸어놨던 공간에 바늘을 그대로 넣어서 빼뜨기를 해줄게요. 통과, 통과. 너무 느슨하지 않도록 살짝 타이트하게 떠줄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모양을 잡고 또 한 바퀴 14개 짧은뜨기 둘러올게요. 자, 기둥사슬뜨기 하나, 마커 걸어놨던 공간에 다시 바늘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대로 자, 촘촘한 짧은뜨기 하나, 마커는 바로 방금 했던 짧은뜨기 단 시작코로 옮겨둘게요. 방금 떴던 짧은뜨기 사슬 모양에다가 옮겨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이렇게 살짝씩 보이는 사슬이 보입니다. 요 한 코 한 코마다 짧은뜨기를 하나씩 떠주시면 돼요. 전체 14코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3개, 4, 5, 6, 여기 보면 V자가 보이실까요? 이렇게 요 V자에 맞춰서 바늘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7, 8, 9, 10, 11, 12, 13, 자, 마지막 14코. 보면은 이렇게 마커 걸어놨던 공간이랑 차이가 있어서 여기가 마지막 코처럼 보이지만 기둥사슬이 있고 여기 빼뜨기 라인이니까 뜨시면 안 돼요. 14개만 짧은뜨기 해주고 이렇게 편물을 돌려주면 벌써 아래쪽이 완성이 됩니다. 두 번째 단 마무리도 동일하게 마커 걸어놨던 공간에 바늘 넣어서 통과 통과. 빼뜨기를 할 때는 너무 늘어지지 않도록 살짝 당겨서 모양을 잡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동그스름하게 두 번째 단이 완성됐는데요. 보면은 이렇게 라인이 살짝 보이죠? 1단, 2단. 저는 동일하게 7번째 단까지 떠올 거예요. 세 번째 단도 사슬뜨기 하나, 마커 있던 공간에 바늘을 그대로 다시 한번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이 아이가 단 시작코이기 때문에 마커는 다시 세 번째 단 시작에 옮겨두도록 할게요. 또 동일하게 14개 짧은뜨기 떠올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4개. 자, 마지막 코는 뜨시면 안 돼요. 보면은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 여기가 기둥사슬, 여기가 빼뜨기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14코를 해주고 가장 첫 번째 코, 이 마커 표시해놨던 공간에 그대로 바늘 넣어서 빼뜨기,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 번째 단까지 완성됐는데요. 동일하게 네 번째 단도 떠주시면 돼요. 사슬뜨기 하나, 마커 있는 공간에 첫 번째 짧은뜨기. 자, 마커 다시 옮겨 놓을게요. 이어서 14개 짧은뜨기 떠올게요. 이렇게 일곱 번째 단까지 동일하게 떠주세요. 뜨는 방법이 너무 간단해서 정말 5분이면 하나씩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연말 선물하실 때 예쁘게 포장해서 드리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두꺼운 벨벳실로 뜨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빠르게 완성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14개 개수만 세서 떠주시면 돼요. 사이즈를 조금 더 늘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슬뜨기 개수랑 단수를 늘려주시면 되겠죠? 저는 일곱 번째 단까지 동일하게 떠올게요. 가장 마지막 정리는 마커 걸어놨던 공간에 그대로 바늘 넣어서 통과 통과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보여드리면 이렇게 귀여운 크기로 그냥 동그스름한 가방이 완성이 됩니다. 아주 작은 크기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심플하고 빠르게 완성해온 이 가방 사이즈는요, 가로 길이 대략 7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보면 전체 높이에 해당하는 부분은 한 8cm 정도 됩니다. 아주 작은 크기인데요. 에어팟 넣을 수 있게 가방에 이렇게 장식해 줄 수 있는 용으로 완성을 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 에어팟 하나 넣을 수 있어요. 손가락으로 한 번 더 모양 만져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를 조금 약간 쫀쫀한 느낌으로 떠서 이렇게 이런 느낌의 무늬가 자연스럽게 나오게 돼요. 자, 이렇게 빼뜨기까지 해주셨으면 바로 이제 끈으로 연결할게요. 가방에 달아주기 편하도록 가장 끈 끝에 부분에는 이렇게 키링을 바로 연결을 해줄 겁니다. 자, 그대로 빼뜨기까지 해주셨으면 사슬뜨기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10개의 사슬을 떠주세요. 저는 여기까지 이렇게 끈으로 활용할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키링을 연결해 줄 건데요. 대략 한 10cm 정도 여유실을 두고 잘라주도록 할게요. 끈 길이는 훨씬 더 짧게 해주셔도 돼요. 약간의 여유실을 두고 잘라줬는데요. 이렇게 자른 실은 끝에 부분을 또 그냥 놔두게 되면 이 아이가 막 날아다니기 때문에 약간 1cm 정도 당겨서 이렇게 벨벳실을 풀어서 정돈을 먼저 해줄게요. 풀어지지 말라고 아주 살짝만 불로 지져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을 아주 살짝 정돈을 해주셨으면 끝에 부분에 바로 키링 고리를 넣어줄게요. 자, 작은 키링 고리를 넣어주고요. 남은 실은 왼손에 다시 잡아주세요. 보이죠? 이렇게 바늘하고 키링이 이 안에 들어가 있는데요. 자, 그대로 사슬뜨기를 하면서 실을 통과할 건데 이때 키링이 안에 들어가 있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그대로 당겨줄게요. 당기면서 요 사슬이 작아지도록 한 번 더 꾹 매듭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매듭이 하나 완성됐는데 불안하니까 가장 끝에 부분에 매듭을 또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 마지막 매듭을 하나 만들어 줄 건데 매듭이 최대한 실 끝에 쪽에 가 있도록 살짝 안쪽으로 당겨주면서 매듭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 잘 보이지 않지만 여기 안쪽에 단단하게 정돈되어져 있거든요. 이제 꼬리실을 넣어서 이렇게 몇 개 요 아이 숨겨주시면 돼요. 꼬리실을 바로 잘라주셔도 되는데요. 약간 불안하니까 돗바늘에 넣어서 방금 우리 사슬뜨기 한 10개 했거든요. 여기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감싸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서 한 바퀴 쭉 둘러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여기 사슬이 슬쩍씩 보이거든요. 이렇게 사슬 한 가닥 또는 두 가닥에 넣어서 빙그르르 돌면서 자, 이렇게 10개 코를 내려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10개 사슬뜨기 했던 부분에 빙글빙글 돌면서 해줬기 때문에 우리가 실이 풀리거나 하진 않겠죠? 여기서 실을 또 바짝 잘라줄게요. 그리고 실 정리해 주시면 돼요. 가장 끝에 부분은 여기 잘라줄 건데요. 대략 1cm 정도 띄워놓고 잘라줄게요. 이렇게 실을 잘라주셨으면 또 끝에 부분에 심지실이 보이도록 벨벳실을 풀어서 이 끝에 부분은 불로 살짝씩 고정을 해줄게요. 불 조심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불로 탈 수 있기 때문에 불 조심해 주세요. 여기 제가 살짝 태워버렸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끝에 부분으로 이렇게 감싸주면 또 잘 보이진 않습니다. 자, 여기 이 키링고리가 이렇게 열리는 거기 때문에 열어서 가방에 넣고 반대쪽에 꽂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저는 지금 쭉 여러 개 만들어 놓고 있는데요. 이제 선물용으로 좋을 것 같아서 앞에 라벨 달아서 이렇게 마무리해서 선물 포장해 줄 건데요. 가죽 라벨은 두 가지 컬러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스토어 러브얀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이 아이는 굉장히 작은 크기거든요. 딱 3cm짜리 핸드메이드 라벨입니다. 이렇게 카멜 컬러랑 브라운 컬러 두 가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원하시는 컬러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가정용 실바늘로 양쪽 끝에만 연결해 주시면 돼서 이런 식으로 양쪽에 바느질로 고정을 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포장해서 우리가 신년 모임 또는 연말 모임 때 친구들한테 선물 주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잘 들고 다니는 버킷백, 가죽 가방에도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버킷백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어서 요 끝에 있는 오링 쪽에 연결해 봐야지 하고 있어요. 이렇게 키링으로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키링을 풀러서 그대로 끈 사이로 또는 오링 사이로 키링을 넣어 줄게요. 그리고 반대쪽에 이 키링은 360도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바깥쪽으로 키링을 열어서 옆쪽에 있는 두 가닥 정도에 걸어서 이런 식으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자주 사용하고 있는 버킷백 옆부분에다 연결해 보았는데요. 가죽 가방이나 또는 토트백 손잡이에 이렇게 연결해 주면 이렇게 사이드백으로 너무 귀엽게 완성되죠. 딱 에어팟 넣을 수 있는 작은 크기입니다. 사이즈는 변경이 자유로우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변경해 보시면 돼요. 저랑 동일한 사이즈로 이렇게 귀여운 느낌의 크기로 한번 에어팟 케이스 완성해 보실 분들은 저는 빅 벨벳실 한 볼이 100g 정도 들어있는데 하나 만드는데 19에서 20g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한 볼이면 4개에서 5개 정도 완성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귀엽게 완성해 봤어요. 저는 이제 신년 모임 때 친구들 선물해 주려고 예쁘게 포장해서 한번 나눠주도록 할게요. 연말 모임이나 신년 모임 때 이렇게 귀여운 선물 하나 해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까운 지인들께 선물 한번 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꼼지락 제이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또 남겨주시는 댓글은 오늘의 저를 또 행복하게 해준답니다. 예쁘게 뜨게 하세요.